군대에 다녀오고 나서 시력이 좋아졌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시력은 한 번 나빠지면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말도 있는데 어떻게 시력이 회복됐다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은 군대에서 시력이 좋아지는 과학적 이유, 그리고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군대에서는 멀리 보는 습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초소 근무, 사격 훈련, 경계 활동 등에서 자연스럽게 원거리 응시를 반복하게 되고 이건 눈에 초점을 맞추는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둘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줄어드는 환경입니다. 눈은 가까운 걸 오래 보면 지치기 쉬운데 군대에선 그런 자극이 줄어들기 때문에 눈의 피로가 회복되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셋째, 적절한 햇빛 노출과 규칙적인 생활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햇빛이 너무 강하면 당연히 눈에 해롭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햇빛 노출은 오히려 눈 건강에 긍정적이에요. 햇빛은 눈 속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안구의 과성장을 막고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자연광 아래에서 활동하는 습관은 아이들과 성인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단 자외선이 강한 시간대에는 선글라스를 착용하거나 모자로 차단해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도 일상 속에서 군대 루틴처럼 시력을 관리할 수 있어요. 다섯 가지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이십의 법칙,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거리, 이십 초 동안 바라보기. 눈의 긴장을 풀어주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둘째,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외부 활동, 햇빛을 적당히 쐬면서 산책하거나 야외 운동을 해보세요. 셋째, 눈 스트레칭 운동, 눈을 천천히 좌우, 상하로 굴려주는 간단한 동작도 근육 이완에 좋습니다. 넷째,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특히 자기 전 삼십 분 전에는 끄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째, 눈에 좋은 음식 챙기기, 블루베리, 시금치, 당근, 달걀 노른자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시력은 단지 렌즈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과 환경이 더 큰 영향을 줍니다. 군대에서 시력이 좋아졌던 것처럼 우리 일상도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눈을 위한 작은 루틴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궁금한 상상실이었습니다.